똑똑 정보입니다. 용인시는 백만 대도시 용인의 미래상과 발전 방향을 시민들의 의견을 바탕으로 구상하기 위해 일월 삼십일일까지 설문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용인시 홈페이지나 용인발전연구센터 홈페이지에서 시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 용인시는 용인 테크노밸리 입주 의향기업 이 차 모집을 삼월 삼십일일까지 실시합니다. 용인 테크노밸리는 처인구 이동면 덕성리 일대에 조성되며 산업시설 용지 또는 복합용지에 입주를 희망하는 업체는 업종 제한 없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용인시 투자유치과로 문의하세요. 국민주택기금으로 지원하는 주거안정 월세대출과 버팀목 전세대출 제도가 시행됩니다. 월세대출은 연 이 퍼센트의 이율로 매월 삼십만 원, 총 칠백이십만 원 한도로 대출되며 전세대출은 부부합산 연소득 오천만 원 이하인 경우 전세보증금의 칠십 퍼센트 한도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대상자 조건 확인하시고 우리 국민기업은행 등 취급은행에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용인시는 영양상태가 취약한 임산부와 영유아의 영양상태를 개선하기 위해 영양교육과 상담을 실시하고 필수 보충식품을 지원합니다. 각구 보건소에서 연중 신청을 받고 있으며 자격 요건에 따라 대상자를 선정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각구 보건소로 문의하세요. 일월 이십팔일, 이월 십일일과 이십오일 시청 일 층 로비에서는 시민 여러분을 위한 정오의 문화 디저트, 뮤지컬, 개그, 재즈 공연이 각각 펼쳐집니다. 용인시 문화가 있는 날, 정오의 문화 디저트 공연은 모두 무료로 진행되오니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람 바랍니다.